안녕하세요. 성우과 이 학년 스물세 살 김태윤입니다. 성우를 꿈꾸게 된 계기는 제가 고등학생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안내방송이 들려오는 걸 보고 문득 내 목소리가 저런 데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한테 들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성우에 대한 관심을 키워왔습니다. 성우분들 모두 좋아하고 존경하지만 굳이 한 명을 뽑자면 김영선 성우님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김영선 성우님이 이제 미청년, 미청소년 그런 캐릭터를 많이 맡으시는데 저도 거기에 관심이 많아서 한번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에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감명 깊게 본 작품으로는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이 있는데 어렸을 때 본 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까지도 많이 기억에 남는 작품이라 감명 깊게 본 것 같습니다. 제가 일 학년 때 더빙 공연을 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캐릭터를 하나 맡아가지고 연기를 하면서 보여줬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뭐 가장 먼저 진짜 성우님하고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그 성우님하고 애니메이션 뭐 화면을 보면서 더빙도 해보고 뭐 라디오, 드라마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. 해보고 싶은 역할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하울 같은 미청년 캐릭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일단 맡게 된 캐릭터에 대해서 많이 대본을 읽어보고 이 캐릭터의 외형도 보고 이 캐릭터의 목소리가 어떨까, 성격이 어떨까 많이 이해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요즘 가장 관심 있는 건 나레이션인데 아무래도 캐릭터라는 거 없이 꾸밈 없이 사람들에게 자기 목소리를 들려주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요즘 관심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최종적으로는 뭐 성우로 연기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장광 성우님 같이 카메라 앞에서 영화도 찍고 그런 배우 겸 성우가 되고 싶습니다.